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디지몬 아구몬을 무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급하게 신제품이 출시됐다는 소식을 듣고 부랴부랴 일본으로 달려갔습니다. 일본 가서 신제품을 구매하다가 보니까 이게 웬걸, 옛날에 장덕대가 완전 좋아했었던 그런 애니메이션의 장난감이 출시가 돼있지 뭡니까? 바로 디지몬 아구몬 테일몬! 구매하러 간 곳에는 일 번과 사 번 두 가지만 있더라고요. 이 번과 삼 번은 없었어요. 그냥 우리 어린 친구들이 가지고 노는 그런 박스들에 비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다이캐스트 에볼루션. 자, 그리고 워그레이몬이 그려져 있습니다. 보면은 오 번이 곧 출시가 되나봐요. 디지몬 이 제품을 친구들이 많이 봐주시면은 이 번, 삼 번, 오 번 그냥 다 구매해가지고 전부 다 싹 깔아가지고 그냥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덕대신 아구몬 설명서. 원래 워그레이몬 상태로 들어져 있었는데 변신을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 아구몬 상태로 보여드리는데요. 와, 이거 변신이 중급 정도? 변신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어 근데 퀄리티는 진짜 최고네요. 자, 그럼 이어서 이번에는 엔젤몬으로 진화하는 테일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화 전 상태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피규어가 하나 들어있어요. 거기에 요런 뚜껑, 테일몬! 아구몬과 테일몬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아구몬 같은 경우에는 변신이 조금 어렵긴 한데 굉장히 재밌고요. 테일몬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황당합니다. 이거는 저도 이런 식이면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그제이드 변신 갑니다. 후, 변신! 변신 완료! 다시 고! 자, 지금부터 아구몬과 테일몬을 워그레이몬과 엔젤 우몬으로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아구몬입니다. 와, 애니메이션에서만 보던 그 모습 그대로 정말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와, 발톱 보세요. 눈동자 보세요. 완전 그냥 초롱초롱 그냥 빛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입도 많이는 아닌데 이렇게 살짝살짝 벌어져요. 발 보세요, 발. 와, 굉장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죠. 엉덩이 굉장히 귀엽고요. 아구몬 지금부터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구몬 진화! 잔인한데 머리를 쪼개줘야 돼요.
워그레이몬! 이야, 멋있습니다. 뒤에 <laughs> 눈동자가 있는 거 빼고는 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멋있죠? 테일몬! 테일몬 이거 자체가 그냥 뚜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얼굴을 들어주고요. 그냥 꺼내면 엔젤우몬! 무릎 꿇고 있는 엔젤우몬을 다리만 펴주면 됩니다. 다리. 아, 진짜 이쁘게 생겼죠? 엔젤우몬. 그래서 요 뚜껑은 뒤에다가 접어가지고 달아주면 되거든요. 엔젤우몬! 와, 멋있는 거 맞죠? <laughs> 뒤, 뒤, 뒤에는 좀 그렇고요. 어? 일단 아구몬에서 진화를 한 워그레이몬 궁극체예요. 궁극체. 속성은 백신입니다. 백신. 필살기는 가이아포스, 브레이브 토네이도, 드라몬 킬러 뭐 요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요. 초금속 크롬 디지 조이드의 갑옷을 입고 있는 최강 용전사. 굉장히 멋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거하고 뭐하고 합체하면은 오메가몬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오메가몬 완전히 그 멋있었던 거 기억이 나는데 오메가몬도 팔지 않나요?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신! 이야, 굉장히 아름다운 여신의 모습을 하고 있는 엔젤 우몬입니다. 궁극체는 아니고 완전체, 완전체의 모습입니다. 타입은 대천사형이고요. 속성은 백신종, 필살기는 홀리에로우 헤븐즈 참, 세인트에어, 홀리킥, 홀리어택. 어, 필살기가 굉장히 많아요. 온화한 성격의 대천사 디지몬으로 디지몬월드의 여신이라 불리우고 있습니다. 타천사의 계열의 여성형 디지몬인 레이디 데블몬과는 라이벌 관계. 필살기는 왼손으로 장갑을 활로 변형시킨 다음에 전격 활을 적에게 날리는 천국의 화살, 성스러운 힘을 두 손에 모아 성스러운, 뭐라는 거야 이거? 뭐 그렇다고 합니다.